안녕하세요. 행복이민 에이스엔터입니다. 불과 며칠 전에 달러 강세가 다소 꺾이기는 했지만 불안한 환율에 해외 유학 비용 부담이 커지면서 학부모들이 가성비 최고로 평가받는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입학의 움직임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천구백오십오 년 개교 이래 수많은 우수한 졸업생 배출과 영국, 미국의 명문대학 입학률을 자랑하는 업랜드 국제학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랜드는 천구백칠십이 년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 이 세가 업랜드 국제학교를 방문할 정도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영국식 국제학교로 수많은 우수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있으며 아이비와 아이지씨에스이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업랜드는 아이비 월드스쿨로 말레이시아 교육부에 의해 인정되어 국제학교 협의회 씨아이에스 인증과 국제 바칼로레아 기구 아이비오 인증, 아시아 영국 국제학교연합 에프오비아이에스아이에이, 국제말레이시아학교협회 에임스, 기숙사협회 비에스에이 승인 및 국제학술학술원 아이비피와이피, 아이비디피, 국제일반자격증 아이지씨에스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업랜드 국제학교의 가장 큰 장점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학비로 팔십 퍼센트 이상 비율의 수준 높은 원어민 교사 구성과 약 사십 개국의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 학업을 할 수 있는 커다란 장점이 있고 기숙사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말레이시아 업랜드 국제학교가 학부모님들께 인기가 많은 이유는 무엇보다 우수한 아이비 프로그램과 아이지씨에스이, 아이비 디플로마 시험 결과가 상당히 높고 재학생들의 학업 성취도, 학업 분위기, 시험 점수, 원어민 교사 비율 등이 학부모님들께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업랜드 국제학교의 학년별 연간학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유치부의 연간학비는 이만 링깃, 한화 약 오백팔십만 원, 일 학년의 연간학비는 이만 사천 링깃, 한화 약 육백구십만 원, 이 학년의 연간학비는 삼만 링깃, 한화 약 팔백칠십만 원, 삼 학년에서 사 학년 연간학비는 삼만 오천 링깃, 한화 약 천십만 원, 오 학년에서 육 학년 연간학비는 사만 이천 링깃, 한화 약 천이백십오만 원, 칠 학년에서 십일 학년 연간학비는 오만 사천오백구십 링깃, 한화 약 천오백팔십만 원, 십이 학년에서 십삼 학년 연간 학비는 오만 오천팔백팔십 링깃, 한화 약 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다양한 교내 시설을 자랑하는 업랜드 국제학교는 학생들에게 수영, 축구, 럭비 등의 스포츠, 문화 및 학술 학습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씨씨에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씨씨에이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열정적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더욱 심도 있게 파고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음악, 드라마, 예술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업랜드 커뮤니티와 페낭 재즈 페스티벌 워크숍 및 에프오비아이에스에스이에이 뮤직 페스티벌 등 대중을 위해 공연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도 주어집니다. 이상 오늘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학비로 팔십 퍼센트 이상 비율의 수준 높은 원어민 교사 구성과 약 사십 개국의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 학업을 할 수 있는 천구백오십오 년 개교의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식 업랜드 국제학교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에이스엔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